안녕하세요, 배불뚝입니다. 오늘은 2025년 9월 4일 25년 여덟 번째 목표 도전. 그래, 웃자 웃어 35일차입니다. 그렇지. 오늘도 어김없이 운동하러, 아니 산책하러 나왔네요. 맞습니다. 저는 머리가 복잡하거나 마음이 조금 들뜬다거나 하면은 요새 산책을 나와서 마음을 안정시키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특히 복잡한 일이 많을 때 혼자서 계속해서 걷곤 하죠. 걷다 보면 마음이 조금은 누그러지는 것 같더라고요. 맞습니다. 머리가 복잡할 땐 산책하면서 한번 외쳐보는 게 좋겠죠? 그래, 웃자 웃어, 웃어보자고. 하하 하하하 하하하하. 맞습니다. 웃으면 복이 올 테니까요. 웃어서 뭐 남주나요? 맞습니다. 웃으면 괜스레 기분이 좋아지는 거죠. 저는 요새 마음을 굉장히 추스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주식 투자란 걸 공부하고 있는데 부자가 되기 위해서 꼭 넘어야 할 관문이라고 생각하기에 굉장히 몰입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주식이란 것이 그렇게 만만한 것이 아니겠죠. 계속해서 독서하고 유튜브 보면서 원리를 공부해 보려고 하는데 절대 절대로 쉽지가 않습니다. 아주 소액으로 실전 투자도 하고 있는데 마음이 왔다리 갔다리 소액일지라도 아직 돈그릇이 굉장히 작은 것 같네요. 그렇지만 하다 보면 분명히 나아질 거라 생각합니다. 그렇지. 무엇이든 즐거운 마음으로 파이팅! 그래 그래. 복잡한 마음이 들 때가 하나, 머리가 지근지근 복잡할 때 그래, 웃자, 웃어. 웃으면 되잖아. 맞아. 웃으면 웃어서 남주나요? 웃어서 내가 기분이 좋아질 텐데 왜 웃지 않는 것이냐? 그래, 웃자, 웃어보자. 하하, 하하허, 허허허. 역시 억지로라도 한번 웃고 나니까 마음이 조금 괜찮아지네요. 분명 무언가를 새롭게 시작한다는 것은 정말이지 쉬운 것이 아닙니다. 그렇지만 도전을 시작했다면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파이팅 해봐야겠죠. 맞습니다. 그래, 아무리 힘들지라도 웃자, 웃어보자고. 하하하하하 하하하. 파이팅 해보겠습니다. 나이스 파이팅. 모두 모두 좋은 하루 되시고 오늘도 웃어보는 건 어떨까요? 나이스, 기분 좋다. 그렇지.